자, 바이크 어느 정도 타시는 분들을 위한 강습입니다. 바이크 출발하면서 올라타기. 그래서 올라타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출발하면서 올라타는 겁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많이 씁니다. 엉덩이 걸쳐 놓고 출발한 다음에 발 바꿔서 올라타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그거보다는 그냥 왼발을 벌판에 치고 출발해서 그냥 올라탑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 연습하면 되고, 이거는 초보분들은 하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잘 타시는 분에서 한해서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대형 바이크 끌고 왔으니까 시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라타면서 출발하기. 시동 걸고 기어 넣고 출발하면서 바로 올라타는 겁니다. 요령은, 자, 먼저 시동 거시고요. 자, 기어 들어가는 상태에서 일단 넣고, 자, 출발하면서 바로 밸런스 맞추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다리 올려놓고, 자, 왼쪽 다리 올려놓고 출발하면서 바로 밸런스 맞춰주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다리 올라가서 타서 앉으시면 돼요. 내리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스탠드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출발하면서 올라타는 거 한 번씩 연습해 보면은 밸런스 맞추거나 또는 바이크 실력이 많이 느실 겁니다. 출발하면서 올라타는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요게 좀 더 쉬운 방법이긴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많이 쓰시긴 하는데, 보통 시트고가 높아 가지고 어려운 분들은 요 방법을 많이 씁니다. 요거는 오른발을 딛고 앉아서 출발한 후에 발을 바꾸고요. 출발 중에 발을 바꾸고 올라타는 과정인데, 이거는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출발해서 발 바꾸고 올라타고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왼발을 올리고 발로 올라타는 것보다는 조금 delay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간이 길 때 쓰시는 거고요. 한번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동 걸고요. 이거는 아까랑 틀리게 이렇게 걸터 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른발을 왼발 풋팩에다 올려놓고 살짝 걸터 하신 후에 출발하면서 발을 바꾸고요. 발 바꾸고 올라타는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출발하면서 발 바꾸고요. 자, 일어서서 올라타는 겁니다. 스탠딩하고 내리고 스톱 해서 스탠드 내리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출발하면서 올라타는 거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재밌습니다.